코로나십구라고 하는 팬데믹을 겪으면서 여러분 많이 어려우시죠? 우리 사람은 사회적인 존재입니다. 혼자 살지 못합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소위 우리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사람 간에 촘촘하게 촘촘하게 그물망처럼 연결되어 있던 이 관계망이 이제 거의 끊어져 가고 있습니다. 팬데믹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관계에 대해서 우리 한번쯤 생각해 보시고 정리해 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간의 관계, 또 우리의 모든 관계라고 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성경을 기준으로 잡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하나님은요, 관계를 통해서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아멘. 사람은 상대방에게 서로 간에 힘이 되는 관계고, 서로가 서로에게 그렇기에 축복의 관계다라는 것이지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좋은 관계는 우리의 인생을 찬란하게 빛을 발하는 인생이 되게 해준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 주위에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좋은 관계들이 적어도 몇 분은 계실 겁니다. 여러분, 이런 힘든 팬데믹의 때에 그분들 정말 기도해 주십시오. 전화로라도 연락해 주십시오. 아름다운 축복의 꽃이 활짝 만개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관계의 거품을 걷어내야만 합니다. 관계는 좋은 것이죠. 그러나 무조건 다다익선이냐, 많으면 많은 대로 더 좋은 것이냐, 꼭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아멘. 여러분, 과유불급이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는 거지요. 인간관계에서도 적용이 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관계에 끼어있는 거품, 이걸 제거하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하고 영원한 관계, 그것은 예수님과의 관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관계 중에 가장 중요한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 왜냐하면 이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영원으로까지 나아가 그분과 영원한 생명의 관계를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예수님 얼마나 좋으신 분입니까? 우리 너무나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대신 짊어지고 죽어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종이나 부하가 아니라 뭘로 부르신다고요? 친구로 부른다. 친구로 불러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팬데믹의 기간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관계가 진정 축복의 관계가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과의 영원한 관계가 더 깊어지고 더 친밀해지는 복된 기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